빨리 할수록 뇌의 세포는 더 좋아진다고 그래요. 더 좋아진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더 빨리 신나게 젊음 30대 나이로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자, 시작. 얼씨구 얼씨구 짝짝 절씨구 절씨구 짝짝 얼씨구 짝 절씨구 짝 얼씨구 절씨구 짝짝. 하나 둘 one two 아빠 할배 one one 엄마 아빠 삼촌. 머리 밀어. <laughs> 아, 이거 콩가루 집안이야. 손 쓰고. <laughs> 자, 이번에는 칙칙 하늘천 칙칙칙 폭폭폭 치폭 하나 둘 one two 하늘천 베이비 이진이 엄마 참새 돼지 오리 짬짬 짬짬 짬짜잠 짬 짜자잠 짬 짬짜잠 짬 짬 짜자잠 짬짜잠짜잠 짬 짬. 아따, 이쪽에 뭐 보리밥 먹었는가? 방구 되게 오래 낀다. 이쪽에 너무 잘해. 너무 저기 아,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자, 손 내보세요. 손. 자, 손 다 있죠? 자, 따라서 하세요. 열장군 이리 오너라. 나하고 놀자. 나하고 놀면 뇌세포가 건강해지고 알통이 생기고 젊어진다. 치매예방, 우울증 예방, 건망증 예방, 자살 예방 하는 운동은 노래하고 춤추고 소리 지르고 아싸 아싸 울러 울러 얼씨구 절씨구 잘한다 잘한다. 자, 요렇게 하면 좋아져요. 그래서 자, 손 내가지고 자, 웅덩이를 만들어봐. 연못, 웅덩이를 만들어. 웅덩이 어떻게 생겼어요? 아, 이렇게 생겼어. 자, 웅덩이. 자, 우리 퐁당퐁당 노래 알잖아요. 그죠? 퐁당퐁당 노래 한번 해보자. 퐁당퐁당 볼을 던지자. 하나, 둘, 시작. 퐁당퐁당 던지자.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나무를 심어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주어라. 박수. 야, 너무 잘하네 노래. 나는 잘 모르는데. 자, 퐁당퐁당 돌을 던진데 돌을 어디다 던져야 돼요? 연못에 던져야 되니까 연못을 만들어 봐. 크게 만들어. 크게. 될 수 있으면 크게 만들어. 자, 웅덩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돌은 어디 있어? 돌. <laughs> 신자 누님 그게 돌이야? 아이고, 아이고, 돌이 참 이쁘게 생겼어요. 그죠? <laughs> 아이, 좋아. 그래, 이렇게 얘기를 해주니까 차마 내가 이거 머리를 보고 돌이라 할 수는 없고, 누님이 얘기해 주니까, 아, 저는 참 좋아요. 자, 이래서, 자, 이 작은 돌을 던지면 퐁당인데 큰 돌을 던지면 어떻게 돼? 와, 이거 잘한다. 자, 돌을 던져야 되는데 풍덩 풍덩 돌을 던지자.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연못 만들고 시작. 풍덩 풍덩 돌을 던지자. 그래서 자, 누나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누나. 자, 따라하세요. 저 따라하세요. 노래를, 가사를 행동으로 표현하면 뇌세포가 엄청나게 좋아지고 순발력, 지구력, 센스가 좋아진다. 그래서 율동을 한다. 하요. 그렇잖아. 그냥 이렇게 퐁당퐁당 돌을 던진다 이러면은 노래만 하지 아무 의미가 없잖아. 근데 이거를 연못에다가 상상을 하면서 돌을 던지니까 몸이 아주 더 건강해지고 정서적이고 그리고 감성이 풍부해지고 그리고 옆 사람하고 이렇게 공유하는 사회적인 그런 관계가 되고 서로 간의 유대관계가 아주 좋아지고 그리고 내가 순발력이 생겨서 가다가 넘어져도 머리를 안 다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저를 따라하면 그런 게 좋아진다 그 말이에요. 자, 또 한번 해보자. 퐁당 아니고 풍덩 풍덩 아주 큰 돌 던지니까. 자, 자기 머리가 요만하다 그러면 퐁당하고 크다 그러면 풍덩 풍덩. 자, 시작. 풍덩 풍덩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그 다음 뭐야? 냇물을 어떻게 돼? 냇물을 어떻게 할까? 건너편에 앉아서는. 자, 앉아서 손 이렇게 해봐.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해봐. 자, 시작. 앉아서. 아니, 손만 이렇게 하지 말고 골반을 흔들어줘야 돼. 흔들어줘. 요거를 탁. 아니, 나도 잘 안 돼, 사실. <laughs> 몸이 장작개비 같아. 30살 때는 잘했는데, 지금 25살인데 안 돼요. 어? 자, 앉아서 해봐. 시작. 앉아서. 야, 우리 근데 <laughs> 아이, 저 누님은 갑자기 하다가 기분이 좋으면 애인 생각나나 봐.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르르, 자, 시작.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자, 따라서 봐, 따라서. 자, 따라서 말을, 혀를 많이 움직이면 뇌가 말랑말랑해지고, 혀를 입천장에다 딱 붙이면 말을 못한다. 내가 말이 많으면 혀를 입천장에다가 딱 붙이자. <laughs> 혀를 입천장에 딱 붙이면 온몸에 기가 한 곳에 모이는 운동이다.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하면 강의 안 하면 돼. <laughs> 자, 이제 또 마무리해야지, 마무리. 자, 풍덩풍덩. 자, 끝까지 갑니다. 이제 다 잘하시니까. 풍덩풍덩 시작. 풍덩풍덩 돌을 던지자. 누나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한 번 더. 앉아서. 아이, 자, 앉아서. 자, 연습 한번 해봐. 이 골반을 흔들어줘야 돼. 골반을. 네. 그러면은 여기가 튼튼해져. 그래서 좌골신경통, 우골신경통이 안 생겨요. 자, 주먹 쥐고. 주먹 쥐고. 자, 앉아서 연습해봐. 시작. 앉아서. 한 번 더. 앉아서. 한 번 더. 앉아서. 한 번 더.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등을 간지러. 옆 사람 간지러. <laughs> 자, 한 번 더 해봐. 이거 앉아서 할 때 잘해야 돼요. 정신 바짝 차리고. 자, 연못 만들고. 자, 이걸 하게 되면은 여기 근육이 지구력이 생기고 머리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니까 목 운동이 생겨서 이 피가 머리로 잘 올라가는 거예요. 자, 손 내쉬고 웅덩이 만들어. 자, 풍덩풍덩 시작. 풍덩풍덩 돌을 던지자. 누나물 몰래 돌을 던지자. 냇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건너편에 앉아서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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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서. 나무를 심는 우리 누나 손.